할아버지가 널 혼냈다고? 그때 맡겼을 때 되게 얌전하게 잘 지냈다 그랬는데.
아, 그래. 손녀를 혼내는 할아버지가 어딨냐?
아, 아니라니까. 아, 그래. 나 그때 밤에 할아버지랑 응급실도 갔었어.
민서야! 어?
응급실? 그런 얘기는 하셨던 적이 없는데.
아, 네, 과장님. 네, 네. 거의 다 됐어요. 예, 네, 네.
누나 일해야 되니까 그만 가자.
누나 진짜 필요 없어? 도로 가져간다.
아, 가져가, 가져가. 아, 네, 네, 과장님. 네.
응?
아, 네, 걱정하지 마세요.
이건 누나 거 아닌가?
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네, 네. 응? 엄마, 엄마!
어?
혹시 할아버지 옛날에 재봉 같은 거 했었어?
어, 수선집 오래 하셨지. 몰랐어? 너 일하는 거 다 할아버지 솜씨 닮은 거야.
그래. 몸은 괜찮아? 애기도 건강하고. 아, 민서는 걱정하지 마라. 말썽 없이 잘 있다. 그래, 조만간 데리고 가마. 그래.
아! 아, 왜 때려? 아씨, 아, 엄마! 누나 봐! 아, 왜 저래 진짜!